이원석 검찰총장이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수사에 한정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검찰 특수활동비를 검찰청 민원실에 격려금 차원으로 지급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뉴스타파 등 8개 언론·시민단체로 구성된 검찰예산 검증 공동취재단은 22일 기자회견을 열고 이 총장의 특활비 오·남용 정황이 전직 대전지검 천안지청 민원실장 최모씨의 내부 제보를 통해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공동취재단이 공개한 제보에 따르면 최씨는 지난해 6월 검찰 내부 통신망인 이프로스를 통해 검찰총장실에서 우수직원 격려 차원에서 특수활동비 100만 원을 내려보냈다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집행내용 확인서엔 대국민 민원서비스 향상을 위한 국정수행활동 지원 목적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최씨가 속해 있던 검찰청 민원실은 특수활동비를 사용할 수 있는 부서가 아니라는 게 공동취재단의 입장입니다. 대검찰청은 이날 입장문을 통해 예산편성 목적에 맞게 특수활동비를 집행하고 관련 증빙자료도 모두 구비하고 있다며 악의적이고 근거없는 허위 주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수민입니다.